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무료 쿠폰 받아가세요. 앞으로도 쭉 해서 계속 나옵니다. 뒤에 나오는 그림자 파동 열 개 요거 좀 달달하네요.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자, 한번 실전 들어가 보겠습니다. 세팅은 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팅 요렇게 되어 있고 신캐 한번 써보죠. Q, E 평 치면서 브레이크 깨고 한 번 더 평 치면서 E 쓰면서 큐티 하고 E 쓰고 Q 쓰고 강코 하면 변신하고 E 쓰고 Q 쓰고 바로 변신해가지고 게이지 딱 채우고 영체가 풀리면서 여기서 쿨이 도냐고. 안 도네? 그럼 바로 넘기고 여기서 E 쓰고 Q 쓰고 E 쓰고 한 번 더 궁 쓰면 오 초 남네. 끝. 이렇게 하는 거네. 자, 이렇게 신캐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를 좀 더 빠르게 타이트하게 넣으시면 돼요. 보기 편하게 엑셀로 한번 쓱 정리해봤습니다. 신캐 이번에 일단 길보는 좀 나중에 이야기하고 대주술사의 흑요석 정배고요. 저주도 가능한데 대주술사가 정배입니다. 치약코어 끼시면 되고요. 없으시면은 네, 요거를 드셔야 돼요. 요거 아니면 요거. 근데 치약코어는 딜러 주고 아마 요 공피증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싶네요. 중간 거는 바디 악마 가시면 되고 맨 밑에 거는 지금 마나가 안 딸리기 때문에 요거 망령으로 좀 추천드립니다. 네, 요렇게 맨 위에 요거 두 개랑 요거 망령. 여기 망령이 뭐냐면은 일반 공격 삼 회 하면은 파워 게이지 차는 거거든요. 그래서 파워 게이지를 근데 어차피 잘 차요. 근데 선택이에요. 그래서 요거나 지금 망령 둘 다 가능합니다. 이거는 일반 공격 삼 회 적중하면은 삼 퍼센트 회복하기 때문에 조금 모자랄 때 공 바로 찰 수 있으니까 이건 필수는 아닙니다. 보라색 코어가. 저번 영상에 티어표 보시면 이렇게 정리해놨죠. 치확 얼마, 요구치, 치피, 피증 뭐 삼, 사십 퍼센트 메타에 따라서 길보, 석상과 파흐트나, 방간 메타, 지금 파흐트나거든요. 그래서 방간 메타를 하는 거고 개미 때는 또 피증 메타로 가는 거 사십 퍼센트. 요거는 제가 저번 영상에 말했으니까 좀 넘어갈게요. 헌터나 성진우랑 비슷합니다. 세팅은. 헌터 모드에서 그러면 어떻게 써야 되냐. 어, 지금 이 자리가 진화 서포 대신에 요 자리 들어가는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때는 브레이커가 있어도 브레이크를 깨고 속성 주입하고 메인 딜러로 딜 넣어라 라는 것 같은데, 그러면 서포 자리가 없죠. 약간 딜포스로 나온 거예요. 브레이커 깨고 아까 보셨지만 깨고 성, 주입하고 빡딜 넣는 거죠. 그 빡딜러는 이제 불속성의 유수연은 방간, 카나에는 피증, 페르는 국권입니다. 요 세 명 있으면 쓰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제가 아까 테스트 해봤는데 딜러 없이도 투력만 되면은 딜포시기 때문에 딜이 어느 정도 좀 잘 나오긴 나오더라고요. 끝판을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공방을 얘 혼자 딜러 없이 가능할 것 같진 않아요, 솔직히. 그림자 많이 궁금하시길래 이그리트 넣으면은 리더 효과에 치약 때문에 쓰는 거고, 두 번째 우로스 반감 있어요. 이십 퍼센트 무조건 써야 되고 헌터 모드에서는 필수예요. 그 다음에 베르 넣어서 바피증 증가시키는 겁니다. 리더 효과 아니어도 얘들 둘 자체는 두 번째 세 번째 넣으면서 효과를 보는 거고요. 그 바피증을 대체할 수 있는 게 요 케르, 요 친구도 바피증이고, 요 스컬이라고 얘는 또 마소감 딸릴 때 쓰는 거거든요. 그 정도만 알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천천히 올리시고 요 지금 체크되어 있는 애들만 위주로 정예 그리고 무기까지도 목표하시고 결국엔 다 뚫어야 돼요. 제가 알려드리는 거는 이그리트, 오로스 그리고 베르 정도 추천드립니다. 얘들 있으면 좀 든든해요. 그림자는 됐고. 자, 그러면 스킬은 어떻게 쓰고 뭘 올릴까요? 궁이 핵심인 친구예요. 맨 밑에 왼쪽에 이게 궁이거든요. 요거는 기존 유저분들은 십 찍으시면 되고요. 나머지 칠 작업하시면 됩니다. 일반 공격과 스킬 코어 공격으로 영체화 게이지를 채우고 그 영체화를 터트린 다음에 속성 주입 게이지를 채우고 과부하 overdrive 합니다. 요게 지금 게이지가 차는 모습이고요. 브레이크 없이 때려도 이 과부하 걸렸을 때 딜은 좋더라고요. 보시면은 네, 지금 과부하 칠십육 퍼센트 상태죠. 제가 한번 테스트 해봤는데 여기서 이제 게이지를 공을 쓰고 딜 좋습니다. 이거. 자, 십육 퍼센트 남았어. 잠깐, 원래 몇 프로냐? 딜 상당히 큽니다. 이거 보세요. 여기 지금 칠십육 퍼센트 브레이크 안 깨졌어? 브레이크 안 깨지면 딜 안 들어가는데 원래 과부하를 넣고 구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 채서 십오 초 동안 딜이 센데 여기서 궁 데미지가 들어갈 거 아니에요. 오 하면은 이만큼 데미지가 빡 십육 퍼센트 남은 거예요. 여기서 제가 진화로 바꿨지만 얘 혼자서 딜을 더 계속 꾸겨 넣었으면 죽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스킬 순서는 E, Q, 코어, 영체화 한 다음에 E, Q 쓰고 빨리 궁을 쓰는 게 좋아요. 궁을 딱 쓰면 거의 구십오 퍼센트에서 나머지 백 퍼센트 차니까 궁 데미지도 과부하 상태에서 딜이 들어갑니다. 엄청 세겠죠. 그리고 나서 여유가 되면 그걸로 더 딜을 해도 되고, 보통은 이제 그냥 큐티 바꿔가지고 메인 딜러로 딜을 딱 하는 게 정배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요렇게 제가 스킬까지 알려드리면서 전용 무기부터 좀 보면은 방어력 관통 십오 퍼센트 증가 있고 제로백 방증에다가 대시 재사용되기 시간이 이십 퍼센트 감소가 되어 있네요. 이게 원래 teamfight 모드에서는 터치다운이 좀 쉽거든요. 큐이를 쓰면 자동으로 그냥 깔리는 건데, 근데 일반 모드에서는 이게 발동을 하려면 조건이 좀 까다로워요. 극한 회피를 성공해야 된답니다. 피니시 캐치가 발동되고 이게 또 일반 스킬로 발동돼서 돼야 터치다운이 된다. 그게 화속 과부하 피해량이랑 속성 주입. 옛날에 저거랑 비슷하네. 애실 스택 쌓는 거랑 좀 비슷하다 생각하면 되겠네. 요걸 쌓아야지 속성 주입 빨리 되는 거. 근데 아까 써봤지만은 실제로 사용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대주술사의 흑요석 목걸이로 궁피증이랑 궁쿨감 그리고 마나가 안 딸려요. 코어는 십오 작은 다 이제 그냥 체력 플랫으로 가면 되는데 공격이랑 이십 작 할 거는 나중에 이제 백삼십 찍고 나서 이후에는 방퍼가 더 효율이 좋아지죠. 이십 갈 거는 그 개수에 맞는 퍼센트로 가야 됩니다. 지금 반 개수죠. 그럼 방어만 퍼센트로 나중에 가는 거예요. 추공이나 추체는 그대로 가야 됩니다. 자, 길보 테스트 한 거거든요. 일단은 최종 병기 자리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최종 병기 자리가 신캐 리드로 들어갔을 때 구십삼에서 구십육 정도 치던 거를 백오, 백칠까지 치게 됐습니다. 일단 얘는 오 돌 오 점무고, 만약에 십 돌 십 점무 하면은 우기보다 우기랑 비슷하거나 조금 더 좋거나 할 것 같아요. 우기는 풀 세팅이고 얘는 오 돌 오 점무에 그냥 깔짝 세팅해본 결과라서 얘 딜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성진우 딜을 불덱은 높여야 되는 게 목표인데 거의 뭐 두 배 가까이 차이 나잖아요. 성진우 딜 보세요. 자, 길드보스는 뭐 최고점은 아니지만 현재 치고 있는 유행하고 있는 덱 알려드리면은 흑사자의 야수끼죠. 엔니오랑 창끼입니다. 여기에 축돌 보시면은 통찰 끼고 보스 피해 그게 없죠. 살기가. 네, 방어력 관통 메타이기 때문이고요. 헌터들도 세팅 이렇게 다 찍어놨습니다. 사진으로 보시면 보기 편할 것 같아가지고. 일 팀 순서 중요합니다. 일 팀에 우기부터 쭉 들어가고 B팀, 이 팀이죠. 최종 병기 자리에 신캐 리드 들어간 모습 요렇게 지금 세팅되어 있고, 요런 건 세부적인 거는 조금 조금씩 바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은 이제 조금씩 나아가면 되는 거고, 그리고 지금 단검 투척 약간 버그 있다 그래가지고 저는 더블 슬래시의 천공 염화각을 쓰고 있습니다. 스킬 순서는 창 던지고 이게 더블 슬래시거든요. 더블하고 염화각 엔이오 요 순서로 하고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큐티 섞어주면 되고요. 그 반은 안 해도 됩니다. 방감 메타이기 때문이죠. 여기까지. 웬만하면은 이십 이상 올라가는 건 치피로 안 하죠, 세팅을. 어차피 이제 이백 퍼센트는 거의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치약 만 이천, 방간 사십 퍼센트 정도 맞춰봤고요. 깡방이 사만 오천 조금 낮긴 한데 싸워보겠습니다. 오돌 오점무입니다. Let's get it. 창 바르고, 창 바르고, E 바르고, 염화각 바르고, F 엔니오로 마무리. 큐티 중간중간에 넣고 E 바르고 쿨 도니까 중간에 큐티 쓸 수 있으면 쓰고, 그 발은 안 죽을 정도만, 웬만하면 그 발 안 해도 돼요. C 바르고 E 바르고 Q 빡 땡기고 F, 요거 계속 반복입니다.